공이 좋으신가 보네요.
네.
입까지 가리고 이렇게 잘 들었는데 들어가시고.
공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중에서요, 무릎 통증이죠. 이 부분, 요 부분, 이 무릎뼈 주변 통, 무릎 통증이 있고 무릎을 구부리고 필 때 좀 아프고 계단 올라갈 때 아프고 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치료가 잘 되는 그런 질병이 있어요. 그 병을 소개해 드리고 빨리 좋아지는 방법, 그리고 치료되는 영상까지 모두 담아서 제작을 해 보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슬개골 연골연화증이라는 병입니다. 우선 무릎뼈 통증, 무릎 전면 통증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해부학적인 위치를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게 윗뼈고요. 여기 밑에 뼈입니다. 이 무릎이 되겠죠? 요 무릎 앞에 종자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무릎 관절, 슬관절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관절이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무릎뼈하고 이 대퇴골 사이 여기가 슬개대퇴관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릎 관절처럼 슬개대퇴관절이 있겠죠. 바로 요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무릎 전면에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슬개골 연골연화증이 무엇일지 좀 알아보죠. 슬개골에는요, 연골이 있어요. 그 연골이 말랑말랑해지는데, 슬개골 연골이 해주는 기능은 뭐냐면 뼈와 뼈 사이에 충격을 흡수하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연골이 이렇게 말랑해지잖아요. 그러면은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흡수되지 못하니까 통증, 아픈 게 생기는 병, 그 병입니다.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이 무릎뼈 중에서 위에 대퇴골만 두고 나머지는 다 없애볼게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희미하지만 요렇게 약간 색깔이 다른 요 부분 있죠. 제가 잡는 요 부분에 쿠션이 있습니다. 쿠션. 쿠션이 있는데 이 쿠션이 말랑말랑해지는 거예요. 말랑말랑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뼈와 뼈 사이에 충격을 흡수하지 못하니까 관절 속 통증이 생길 수가 있겠죠. 윗뼈와 아랫뼈의 사이에 연골이 물렁물렁해져 가지고 무릎 통증이 생기는 게 퇴행성 관절염이 시작이 되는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관절 슬개골 연골연화증은 바로 이 앞쪽 통증을 얘기를 하는데요. 슬개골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죠. 이 부분에 쿠션이 있어요. 쿠션. 이 쿠션이 얇아지고 물렁물렁해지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옆에서 봤을 때 여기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할 때마다 여기가 석석 걸리는 거예요. 걸리면서 아프게 되죠. 그게 바로 연골연화증이 됩니다. 자, 원인 한번 알아볼까요? 주로 젊은 여성에게서 많이 나옵니다. 아마 이건 근육량 문제 같아요. 근육량이 적은데 갑자기 운동을 좀 많이 한다든지 그러면 연골연화증이 잘 발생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비정상적인 압력이 발생이 어떤 의미냐면 운동을 갑자기 무리하시는 거야. 운동을 갑자기 무리한다든지 그러면 갑자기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 무릎 꿇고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대퇴사두근 내측 광근 약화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한마디로 허벅지 근육 약한데요. 이것도 그림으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허벅지 근육이잖아요. 허벅지 근육의 안쪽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 이걸 내측 광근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근육이 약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이 무릎뼈 있죠. 이 무릎뼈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엑스레이상에 보여요. 근데 그런 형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더라도 이 내측 광근, 안쪽 근육, 허벅지 안쪽 근육이 약해지기 시작하면은 여기 연골연화증이 잘 생겨요. 충격을 잘 흡수를 못합니다. 그 다음 다리가 좀 휜 경우라든지 여기 보시면 슬개골이 비정상적으로 바깥쪽으로 돌아간 경우라고 써있죠. 이게 바로 이거 내측 광근하고 매우 깊은 연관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엑스레이 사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찾아놨어요. 여기 보시면 왼쪽 그림은 정상적인 사진이고요. 오른쪽 그림은 비정상입니다. 누가 봐도 비정상으로 보이죠. 이 사진은 어떻게 찍은 거냐면요. 사람이 이렇게 앉아요. 앉아서 사진을 위에서 밑으로 찍는 겁니다. 그럼 여기 무릎뼈가 여기 있잖아요. 이게 대퇴뼈고, 그죠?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찍은 모양이 바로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요렇게. 이게 대퇴뼈고요. 이게 무릎뼈를 위에서 찍은 건데 보통 절반을 딱 금을 그으면 슬개골이 양쪽으로 요런 형태의 구조, 구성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밖으로 빠져가지고 왼쪽은 작고 오른쪽은 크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뼈가 이쪽으로 이동을 한 거란 말입니다. 이게 이제 연골연화증 사진이 되겠습니다. 근데 저렇게 뼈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원인 중에 하나가 근육이 약할 때, 그때 빠지기도 하고요. 혹은 선천적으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증상 한번 볼까요? 일단 무릎 전면 통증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피씨티라는 건데요. 이건 뭐냐면요, 무릎을 위, 무릎뼈를 위에서 꾹 눌러보는 거예요. 눌렀을 때 통증이 생기는 거를 피씨티 테스트라 그러는데, 피씨티 할 때 통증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슬개골을 왔다 갔다 움직여 주잖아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흔들면 아파요. 그리고 쭈그리고 앉거나 층계를 특히 오를 때 아픕니다. 내려갈 때보다 올라갈 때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소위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동작을 취할 때 많이 아프게 되죠. 근데 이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 하기가 좀 어렵죠. 그리고 오래 앉아 있으면 아파요. 앉아서 좀 쉬면 또 좀 가라앉습니다. 금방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통증의 유형은 무조건 앞쪽이 많이 아프고 가끔은 관절 속이 아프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좀 정도가 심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무릎 안쪽이 좀 통증이 생기고 요 위까지도 아플 수 있고요. 이게 더 심해지잖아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무릎이 붓습니다. 왜 붓는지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무릎 밑에 근육을 없애보니까 요 주, 요거 있죠. 제가 지금 선택한 거. 이게 suprapatellar bursa라는 물주머니인데요. 물주머니에 물이 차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붓게 되죠. 그 경우는 좀 많이 심해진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하고 증상하고 두 개를 한꺼번에 묶어서 한두 문장으로 좀 정리를 해드린다면, 평소에 운동 안 하시던 여성분이 불편한 신발을 신고 사월 초파일 날 절에 가기 위해서 산을 올라가요. 올라가서 거기서 또 복을 빌어야 되니까 절을 하지 않겠습니까? 절을 좀 많이 해요. 그리고 났더니 무릎이 아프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 슬개골 연골 연화증이 생깁니다. 한마디로 너무 무리하면, 무리하면 무릎 앞쪽에 통증이 생긴다. 너무 많이 구부리고 있으면 아프다. 뭐 이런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사 방법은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엑스레이로 충분히 확인이 가능합니다. 엠알아이 찍을 필요 없어요. 그냥 노련한 선생님이라면 엑스레이 가지고 충분히 연골연화증 확진이 가능합니다. 자, 대망의 치료인데요. 치료법이 있겠죠. 보존적 치료, 수술적 치료가 있어요. 중간에 약이라는 게 있고요. 보존적 치료냐, 수술적 치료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은 간혹 고민할 수 있어요. 왜? 정형외과 선생님께서 무엇을 추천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고민하게 돼 있거든요. 하지만 슬개골 연골연화증은 보존적 치료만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너무 아프면 수술을 권하는 선생님이 가끔 계십니다. 그 말은 뭐냐? 연골연화증에서 가장 큰 문제는 통증입니다. 통증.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느냐 없느냐, 바로 이 부분이 수술하느냐 보존적 비수술로 하느냐를 결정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치료에는 통증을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런데요, 생각보다 치료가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골연화증에 의한 통증의 가장 큰 이유는 염증입니다. 염증. 염증 때문에 아픈 거예요. 왜? 염증이 생겨야지 조직 회복이 되니까 좋아지려면 염증 단계를 반드시 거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 주 정도의 심한 염증기를 보냅니다. 소위 처음에 아프기 시작하고 나서 이 주 동안은 무진장 많이 아프다는 거죠. 그래서 약을 먹는 거야. 소염제를 먹어주면 가장 빠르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그냥 약만 먹고 버티잖아요. 절대로 통증이 조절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연골연화증 진단을 받고 초기 이, 삼 주 정도 약물만 복용, 간단히 물리치료를 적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 통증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해요. 그러면 이, 삼 주 내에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염증기가 더 진행되는 거예요. 더 진행되고, 그죠? 연장되고, 그러니까 통증이 지속되는 거고요. 관절이 뻑뻑해져요. 아프니까 못 움직이거든요. 근데 관절이 굳으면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게 돼서 염증에 의한 통증, 관절이 뻑뻑해지면서 나타난 통증, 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통증을 더 느끼게 돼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새로운 원인들이 속속들이 나옵니다. 근밸런스 문제, 혈액순환 문제 등등등 등등등 여러 가지가 나타나죠. 그래서요, 치료기간을 단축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지 됩니다. 간단합니다. 처음에 아플 때부터 통증을 해결하지 못하면이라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걸 반대로 가서 처음에 아플 때 이, 삼 주 동안 통증을 해결하면 치료가 잘 되는 거겠죠. 그래서 초기 이, 삼 주 동안 약물 복용과 별도의 집중적인 통증 치료를 해서 통증에서 벗어나야지 됩니다. 요 과정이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약 먹어서 염증을 제거하고요. 현재 아프잖아요. 아픈 거를 조절해 줄 수 있는 치료가 많거든요. 좋은 치료들이. 그 치료를 같이 받으시는 거예요. 이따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는 통증 조절에 굉장히 탁월한 전기신경치료라는 영상, 치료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이런 것처럼 약을 먹고 초기 이, 삼 주 정도 통증 치료만 제대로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염증이 어느 정도 사라지는 이, 삼 주 이후에 통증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치료 안 받고 조심만 하면은 시간이 흐르면서 좋아집니다. 전체적으로 십이 주에서 십육 주 정도의 복원, 회복 기간이 필요하긴 해요. 이 기간 동안만 크게 무리하지 않으면 쉽게 통증 조절이 되는 거예요. 그 즉 초기 이, 삼 주 정도 약 먹고 별도의 집중적인 통증 치료만 잘 하신다면 아픈 그날부터 수일 내로 통증에서 우선 벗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일정 시간, 일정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조심만 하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통증 치료를 별도로 하셔야 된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현대의학은 좋아졌습니다. 옛날에는 조직이 회복되는 것만큼 아픈 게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조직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아픈 걸 늘 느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랬는데 현대의학이 좋아졌다는 건 뭐냐면 선통증 조절, 선통증 조절. 통증이 먼저 조절되고 후 조직 회복입니다. 회복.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직 회복이 되는 시점보다 통증 조절이 훨씬 더 빨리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통증이 사라져요. 사라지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다 낫다고 생각하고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거예요. 평소에 내가 하고 싶었던 운동, 뭐 기타 여러 가지 등등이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은 다시 또 염증이 생겨요. 왜? 일정 기간 동안엔 조직이 회복될 수 있도록 시간을 좀 줘야지 되는데 회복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무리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염증이 생기는 거죠. 자꾸 재발하면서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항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건 뭐냐면 안 아파도 최소한 십이 주, 십육 주 정도는 아프다 생각하고 조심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끝으로 재발이 안 되기 위해서는요, 아프고 난 뒤에 통증이 사라지고 난 뒤에 대퇴사두근 운동이죠. 유튜브에서 찾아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좋은 운동 많으니까 이거를 찾아서 여러분 몸에 여러분이 가장 좋을 만한 운동법을 선택, 그리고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겁니다. 허벅지 근육이 좋아야지 무릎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운동한다고 아픈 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운동한다고 연골연화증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운동은 뭐냐면 모든 치료가 다 끝난 뒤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치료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 분짜리인데요. 보시고요. 그리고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기분이 좋으신가 보네요.
네.
입까지 가리고 있어요. 그럴 필요 없는데.
너무 좋아요.
들어가시고. 어, 양쪽 다 그러는데 특히 라이트 이쪽이 오른쪽이에요. 이쪽이 좀 많이 안 좋아. 절어요. 어, 제가 그거 카메라로 일부러 안 찍었어요. 좀 안쓰러워서. 계단 내려갈 때는 좀 형편없습니다. 그런 상태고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걸어 내려가는 그런, 어, 케이스가 되십니다. 그러나 chondromalacia는 가장 치료하기 쉬운 그런 질환입니다. 이 경우에는 통증 조절만 잘해주면 돼요. patella 위치를 제가, 어, 바꿔줄 거예요. 위치만 좀 바꿔주게 되면 이분은 굉장히 개운해지죠. 좀 이따가 계단 한번 내려가 볼 거예요. 아까 하고 걷는 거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내려와 보십시오. 무릎 기분이 어때요?
네, 가벼워졌어요.
에, 계단 한번 갔다 와봐요. 잘 걷네. 자박자박 소리 나네 지금. 예? 무지 가볍죠?
네.
예, 무지 가벼울 거예요. 올라가시고 그 걸터 앉아봐요. 여러분, 이 다음부터 제가 본격적인 치료를 할 건데 그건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chondromalacia라고 진단이 나오잖아. 그러면 오래 고생하면 안 됩니다. 아, 보통 저희 병원 기준으로 보면 삼 주, 짧게 잡으면 이 주, 아주 좀 길어야 사 주 정도 걸려요. 너무 오랫동안 아프면 안 돼. 이분도 두 달이나 약을 먹었다 그러는데 약을 먹어서 통증이 조절 안 되면 통증 조절만 따로 하셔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 정말 환자 입장에서 개고생합니다. 걸어보세요. 계단 한번 보자. 아까는 계단이 영 거시기 했는데 걸어보세요. 안 절진 않으시네? 아, 이쁘다. 네.
괜찮아요.
네, 네. 올라오세요. 기분이 좋으신가 보네요.
네.
입까지 가리고 있어요. 그럴 필요 없는데.
너무 좋아요.
들어가시고. 고생했고, 허리는 어때요?
오해, 허리가 눈물 날라.
네, 허리도 좀 가벼울 건데, 허리는 정식으로 치료, 뭘 울어요, 눈물까지. 그래서 너무 오래 고생하신 거예요. 지금 하신 게. 걱정하지 말고, 제가 담당 선생님 바로.
여러분, 연골연화증은 그렇게 오랫동안 고생하는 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초기 이, 삼 주 정도 동안에 약 먹으면서 통증 조절만 잘 하시게 되면 그렇게 오랫동안 고생 안 해요. 그런데 초기에 약만 먹었다든지 혹은 통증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잖아요. 수개월 혹은 일 년 이상도 고생하는 게 연골연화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실 게 첫 번째, 아프면 무조건 약 먹고 통증 치료를 한다. 초기 이, 삼 주 안에 승부를 본다. 아셨죠? 그리고 아픈 게 사라지면 그때부터 일정 기간 무리하지 않는다. 세 번째 뭐라고요? 꾸준한 운동, 허벅지 강화 운동을 하신다. 이 정도만 지켜주시면 여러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부터 카운트다운을 하셔서 이, 삼 주 정도만 지나면 여러분들은 안 아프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